자, 이어서 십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립부등식의 해는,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요 두 개 빨간색으로 표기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 있는 요 두 개 요렇게, 자, 방학인데도 쉬지 않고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연립부등식 이 친구 빨간색을 우선 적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분배 법칙하고 어떻게 해요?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은 작다. 누구보다? 이거 분배 법칙 하면은 육 플러스 구 엑스보다는 작다. 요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을 적으면은 이제 분배 법칙 한 거 그대로 육 플러스 구 엑스는 작거나 같다. 누구보다? 사 엑스 플러스 십육보다는 작거나 같다. 아, 그래서 이거를 푸는 거랑 요거를 푸는 거랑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빨간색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엑스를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사 엑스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육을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양변에 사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다. x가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를 좌변으로 이항해요. 그러면은 오 엑스가 될 것이고 얘는 작거나 같다. 누구보다? 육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얼마? 십이 되겠죠. 그래서 x는 얼마보다? 이보다 작거나 같다. 그래서 누구를요? 요 친구랑 요 친구를 예, 짬뽕시키면 어떻게? 공통인 부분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x가 얼마보다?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이 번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죠.